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첫 번째 영어 강의 시간인데요. 어, 첫 시간에는 이제 자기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사 work를 사용해서 이 전치사 at, with, for 썼을 때 어떤 뉘앙스의 차이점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work at the project support team. I work with the project support team. I work for the project support team. 이 세 가지 문장 중에서 어, 어떤 문장이 가장 적합할까요? 어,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답을, 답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설명을 하면서 어, 처음 생각하신 답이 맞았는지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I work at. At이라는 전치사를 쓰게 되면 어, 이제 물리적인 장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I work at this building. 나 이 건물에서 일해 라고 할 때는 어, 말이 되는데요. 여기에 회사 명이 들어간다면 I work at K H N P 라고 얘기를 한다면 사실 틀린 것은 아니지만 조금 자연스럽지 못한 문장이 됩니다. 어, 또한 음, 어디 어디에서 일을 한다라는 어, 표현은 아니지만 work at이라는 표현이 또 try hard to achieve something, 무엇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I've been working at my assignment all day. 오늘 하루 종일 숙제를 하는데 굉장히 노력을 했다 라는 의미로 쓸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I work with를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건 많이 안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I work with라고 하면은 사람과 일을 한다고 했을 경우, 어, 빠졌네요.
네, 예를 들어서 I worked with him before. 그 전에 나는 그와 일을 한 적이 있다. 누군가와 함께 일을 하다. With가 함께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I work with K H N P 라고 하면은 어, 제가 옆에 세모를 쳐놨는데요. 왜 세모를 쳤을까요? 어, 그 이유는 음, 케이에이치엔피에서 직접 이제 케이에이치엔피에서 일을 하기는 하지만 어, 마치 협력사 혹은 어, 회사 내에서 일을 하는데 일반적인 업무가 아닌 다른 업무를 뭔가 협력하는 업무를 하는 어, 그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저희 기술 지원팀에서는 좀 적합하지가 않겠죠. 그래서 어, 세모를 쳐놨습니다. 다음에 이 표현은 조금 더 캐주얼한 표현인데요. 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어, I'm with K H N P, I'm with Google, I'm with I B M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이 회사에 고용되어 있는 상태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또 I work with 다음에 이제 특정한 뭐 도구 같은 것들이 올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I usually work with this software. 그러니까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일을 한다. 그러니까 with를 쓰면 뭘 사용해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누군가와 함께 일을 하거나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I work for. 자, 그러면은 work for라는 것은 어디에 고용되어서 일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 회사, 그룹이나 혹은 어, 사람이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I work for K H N P 가능하겠죠? 여기서 고용됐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I work for the project support team. 네, 이것도 말이 되고요. 다음에 I worked for him before. 그러니까 누군가의 밑에서 일을 했다라는 의미죠. 누군가를 위해서 일을 했다는 거는 예, 그 사람한테 고용이 돼서 일을 한 적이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일을 한 적이 있다라는 의미랑은 좀 다르지만 cause, 뭐 이유, 대의 같은 것들이 I work for 다음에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I work for animal rights 하면은 동물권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살펴봤는데 work를 사용해서 음, work를 사용해가지고 여기 잘못됐네요. 잠시만요. 음, work를 사용한 또 다른 문장 활용을 보자면요. Work on something. 아까 전에 work at 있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Put, eff, put effort. 그러니까 노력을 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보면 You need to work on your grammar. 네, 문법 공부 좀 해야 할 것 같아. 문법 공부 좀 해야 해. 약간 work on 하면은 좀 노력해야 할 것 같다. 그러면 you need to work on your English. 음, 영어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어, 너 그거 다 끝냈니? Are you done? 이렇게 물었을 때 대답을 아, 나 지금 하고 있어 할 때 I'm working on it. 그렇게 대답하는 것도 어, 좀 캐주얼하게 어, 사용할 수 있겠죠. I am 네. 이건 아실 거예요. Work out 하면은 운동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 need to work out. Summer is coming. 여름이 오고 있으니 운동을 해야 할 것 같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네, 이것으로 첫 번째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